자, 멋집니다. 두 분이서 이렇게 비 오는 날 이렇게 산 밑에서 멍위나물. 아, 아, 비가 많이 오네.
비가 많이 오다가 조금 오다가 막
오늘은 강원도 가려고 있었어요. 강원, 강원도 가려다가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길래,
예. 수요일까지 온대요.
예, 그래서 오늘 이쪽으로 왔어요.
지금 그 태풍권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수천 명이나 묶여 있다는데.
예.
그래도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구경도 많이 하시고 좋겠다. 바람도 쐴 겸.
아, 그런데, 근데 힘들어요, 이거 하기가.
그럼요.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몸도 힘들지만 정신적으로 힘들 것 같아.
힘들고, 아유, 힘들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근데 보람은 있는데 힘들어.
여행 삼아 다니면서 한다, 한다 그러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음, 음, 엄청 힘들어요. 잠 못 자고 새벽에 댕기하고 차 안에서 자야고.
그리고 또 사람 관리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예.
아, 산에 오면 큰 산밖에 안 보여.
다 섬이지. 그렇지.
물 잘 몰라가지고.
이건 어디야?
남산, 금강.
아, 거기야?
여기, 여기가 삼부로 한번 와야 되는데, 아, 산이 있을 거란 말이야, 여기도.
산이 있게 생겼네.
음.
아, 산세 좋다.
사진은 오늘 몇 장 찍었나?
응? 음.
어디서 찍었어?
네?
그래도 몇 장 찍긴 했어.
음, 빈집 몇 개 찍고, 그리고 우리 뭐 밥 먹는 거 찍고,
밥 먹는 거?
아까 산삼 발견한 거 그거 찍고, 그거 찍고.
어, 어, 그렇지. 비 오는 날.
음, 음,
야, 여기서 벌 따다가 사람 뒤질 뻔했네, 한 번.
왜?
벌, 나무 올라가서 자른다고 다 벌이 사람한테 대들어. 한 열, 열일곱 방인가 쐈는데,
어. 아니, 나는 벌 안 쏘이던데?
아, 열일곱 방 쏘였어. 그래가지고, 강진 종합병원 실려가가지고, 아, 아,
어. 아니, 쏘이는 사람이 있나 봐. 그 냄새가 좋은 사람이 있나 봐.
어,
벌꿀 냄새가 나서 그런가?
아, 무조건 쏘지. 장 말벌인데.
어.
야, 이거 뭐냐? 차가 받았나?
비 와서 뽑혔구먼, 그래요. 어? 차 둥글었었네?
치지?
어이구. 가서 봐라.
이거 좀 찍어야 할 것 같다.
아, 차가 둥글었네. 일로 빠졌네.
차 있어?
아니.
그지? 야, 저 나무가 넘어갈 정도면 얼마나 갖다 방어된 거야. 참. 어? 저거 받았잖아, 저거를.
아, 아닌가. 뭐 캐러 갔었나? 받은 자국 없는데?
저거, 저거, 저기, 저기 받았으니까 저기 저기지.
저 받은 자국이야?
그럼. 껍데기가 벗겨졌잖아.
어이구.
저거 나무값, 나무값도 못 사게 줘야 돼. 어, 저, 저, 저 나무도 부러졌잖아, 이 앞에 거.
차가 저쪽까지 들어갔는데, 뭐 큰 차였었나 본데?
응. 아, 이 껍데기가 여기까지 올랐잖아.
쉬어. 거의 커브인데 꺽질 못하고 확 받아버렸구먼.
야, 나 참 영상감 좋은 거 있어. 새.
어디? 예.
비둘기. 응.
아까 찍었어?
아, 잘 찍었지.
음, 음.
찍었는데, 아, 씨, 카메라가 마음에 안 들어.
카메라를 바꾸라니까 왜 안 바꿔?
아, 왜 그래, 쿵그락거리네. 아,
그 공짜, 공짜인 거.
내일 사, 사러, 아, 사달라고. 아니, 난 바꾸는 게 아니라 두 대 갖고 다니려고.
응.
얘가 저기에 있어서, 그, 이, 그 위치 추적. 위치를 찍어 놓은 게 있어.
음.
그게 왜 있냐면, 위치 찍어 놓은 거가,
위치 추적, 뭐, 뭐, 산상 같은 거?
그렇지. 그거 해놓은 게 있어서, 강원도, 누이, 누이, 그, 이런데.
음. 아. 아, 그러면은 하나 더, 글쎄.
그거를 새로 사서 옮기면은 없어지더라고.
아니, 옮기지 말고, 그러면, 아, 옮기지 말고, 그러면 그런 대로 그냥 갖고 다니라니까?
그렇더라고. 그렇게 해주더라고.
어.
그리고 찾을 때는 그놈 보고 찾고, 그리고 뭐 찍을 때는 그저 보고.
음. 벌 좀, 풀 좀 조금만, 비가 며칠 와서 애들이 먹, 먹을, 먹이를 하긴 할 텐데, 혹시나,
음. 아, 꿀 주로 안 가?
가, 가는 중이야.
아, 지금 가는 중이야?
음, 가서 조금 줘보려고. 조금만 줬다가. 왜냐면, 그 벌 받은 지가 이틀밖에 안 됐는데, 그날부터 계속 비 오는 거 아니야.
음,
이틀 지금.
음.
아, 씨, 아, 좀, 아, 진짜.
벌은 그러면 꿀 먹고, 꿀 먹고 사는 거야? 일단은?
아이, 이 꿀을 주면은, 이게, 걔네들이, 일단은, 지금, 이, 아니지.
저장을 해놓? 몸에다?
먹여야 살지.
어, 걔들도?
그럼, 아니, 사람이나 짐승이나 안 먹으면 죽어.
그쵸. 그렇지.
안 먹으면, 먹여야 살고. 아, 손바닥 가시가 베겼네.
손바닥에. 어, 여기도 꼭 강원도 산 같으네. 좋네. 산자락네.
참. 아니, 아, 아, 좋지.
저기도 이렇게.
아, 계룡산 굿땅이 많구나.
음.
나는 그 사람 하나인 줄 알았네.
어우, 산지.
유명한 사람들은 거기 있다는 얘기네.
음, 음.
그 유명, 그 산도 유명한가 봐.
거기에 전국에서 조금 알아줘.
제일 알아주는 데가 어디야?
에? 아니, 산을, 거기 산은 알아준다고. 아, 길로는 어두워.
이거 노란 줄을 내가 매는 거 아니야. 위에.
저거? 왜?
이거, 아니, 못 들어가게.
아, 저거 없다고 못 들어갈 게 뭐가 있어?
아, 밑에 내려놓으면은, 저거를 내려놓으면, 일단은 동의하에 올라가야 맞는 거요.
아, 어,
키잖아. 응?
차바퀴야.
어디다 왔잖아.
어떤 새끼가 왔었네.
어, 저기 미끄러워서 못 올라가겠다.
그만 가. 차바, 차바퀴 있어, 저 앞에.
아, 엄청 미끄런데? 예?
그만 가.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지 말라니까. 차바퀴로 그냥.
응.
뭐, 꿀 쏟아졌네? 아, 여기.
어디? 올라?
아.
씨, 왜 그렇게 됐대 또?